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엠큐 나인 비 무인 함상기와 터키 바이락타르 아킨시 가성비 비교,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현대전은 바야흐로 무인기가 앞장서는 그런 전쟁이 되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에서 터키의 무인기들이 활약을 보이고 있지만, 사실은 이런 무인기들의 작전 성과는 하이테크닉이 아닙니다. 아직 미국이 어떤 전쟁에서도 본격적으로 투입하지 않은 상당히 많은 무인 공격기들과 지상 무인 체계가 많습니다. 그리고 터키와 미국뿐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는 수송용 무인기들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같으면은 탄약을 고지로 운반할 때 트럭이 올라가거나 헬리콥터로 수송을 합니다. 지금은 긴급을 요하거나 위험한 곳에서는 무인 수송 수단들이 투입돼 가지고 인명 손실의 위험이 없고 작전 지연에 대한 위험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지상에서도 소형 무인 장갑차라든지 보병들의 작전을 돕는 작은 차량들이 대거 투입되고 있고, 또 보병용 작은 휴대용 무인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는. 그리고 그런 무인기를 띄워서 공군이나 포병대에 화력 지원을 하는 게 아니라 휴대용 자폭 드론을 바로 띄워가지고 직접 타격을 해버립니다. 이런 기술의 핵심은 바로 전자기술과 통신기술입니다. 그런데 이런 전술적인 무인 무기들보다 전략적인 무인 무기들이 무서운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미국의 엠큐 나인 비는 미국의 제네럴 아토믹스라는 회사가 모하비라는 기종으로 개발을 오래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완전히 작전에 투입할 수 있는 정도의 단거리 수직 이착륙 성능을 완벽하게 구현을 했습니다. 이것은 미군에게 있어서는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다른 나라와 달리 미국은 무인 공격 수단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핵심이 뭐냐면은 무인기의 약점인 공대공 능력을 미국은 확보를 해놓고 있습니다. 미국의 엑스 사십일 비 같은 첨단 무인기들은 공대공용입니다. 그러면서 항공모함에서 이착함이 자유롭습니다. 이런 공대공 무인 공격기를 확보한 미국이 단거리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규모가 작은 경항모 이하급에서도 운영이 가능한 엠큐 나인 비의 해상형을 완성했다는 것은 미 해군과 해병대의 전술이 확 변하는 겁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미국 무기가 상당히 비쌉니다. 물론 완벽하죠. 그래서 이미 일본이나 호주 같은 섬나라들은 이 모하비를 구입하기 위해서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터키가 에프 삼십오 비를 탑재해서 경항모로 운영을 하려고 했던 아나돌루급 상륙함이 에프 삼십오 도입 불발로 무인 공격기 전용 항공모함으로 지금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터키의 무인기들은 저렴합니다. 그리고 실전에서 성능이 다 입증이 됐습니다. 지금 바이락타르 티비 투 같은 경우는 저고도형입니다. 그런데 중고도형이 개발이 끝났고 중고도형이 단발기도 있고 쌍발기도 있습니다. 현재 바이락타르 아킨시 A급은 터키가 여섯 대를 지금 확보하고 있는데 사백오십 마력짜리 엔진 두 개를 달아서 구백 마력의 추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걸로 이번에 러시아의 순찰정과 상륙정을 격파를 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터키가 개발을 끝내고 시험이 끝난 바이락타르 B형이 무서운 겁니다. B형의 엔진은 칠백오십 마력짜리를 두 개 탑재해서 천오백 마력을 출력으로 갖고 있습니다. 이 B형에는 소나브이까지 장착이 가능하고 대잠 작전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대잠 작전을 하게 되면 인근에 있는 아군 대잠 세력들과 정보를 쉽게 공유하게 하기 때문에 작전의 효율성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터키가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보유하고 있는 솜 크루즈 미사일도 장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B형이 바로 중고도 무인 공격기면서 날개를 접어가지고 터키의 아나톨루 상륙함에 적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바이락타르 앙카와 바이락타르 티비 쓰리를 같이 탑재를 하는데 총 탑재되는 무인 공격기의 수량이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라고 합니다. 무인 공격기 전용 항공모함으로서는 막강한 이력을 발휘를 하겠지만 터키의 약점이 바로 공군력과 항공모함이 없는 겁니다. 무인 공격기의 최대 약점이 공대공 능력이 없기 때문에 공대공 능력을 갖춘 적의 항공모함을 만나게 되면은 생존 확률이 뚝 떨어지는 거죠. 그렇지만 터키는 많은 실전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인 항공모함을 운영하는 훌륭한 교리를 개발할 수 있을 것이고, 바야흐로 세계는 지금 무인 공격기 시대로 접어들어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끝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들과 밀리터리아 매니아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